네, 십육 일자 말씀 욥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저부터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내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내게서 나와는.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습니다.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두움이 함께 끝나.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지혜로 라합을 깨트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아멘. 네, 오늘 말씀 우리 어저께 본문에 이어서 욥의 반응이 나오는 거죠. 어저께 본문은 이제 빌닷, 아, 욥의 친구 중에 하나인 빌닷이 이제 욥에게 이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이야기하시면서 어, 특별히 어제 본문 보면 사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아, 그러니까 이, 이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일관된 거죠. 이 친구들의 이 욥에 대한 이야기는 너의 죄를 회개해야 된다. 이게 다 너의 죄 때문이다라는 것으로 아주 일관되게 너의 불의 때문에, 의롭지 않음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건데 너는 어떻게 계속해서 너의 죄를 깨닫지를 못하느냐. 너의 불의를 왜 깨닫지 못하느냐. 이 모든 재앙이 괜히 너에게 임했겠느냐. 아주 이게 일관된 욥의 친구들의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 이어서 그, 어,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 욥이 그 친구의 반응, 친구의 말에 대한 이제 반응을 이렇게 보이죠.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참 너가 참 잘, 잘도 도와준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참 환난을 당한, 이 시련을 당한 나를 네가 참 잘도 어, 도와주는구나. 아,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어, 비아냥하는 거죠. 삼 절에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도 잘 자랑하는구나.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이 친구의 지혜, 친구의 지식은 어떻게 보면 이 욥에게 있어서는 아무런 쓸모가 없는, 어, 지금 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는 욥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그래서 그냥 지식을 자랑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어떤 그런 헛된 소리로 욥은 이제 느끼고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라고 질문을 합니다. 아, 이게 오늘 본문에서 제가 묵상하기에는 제일 중요한 아주 핵심적인 구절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어, 나도 그 지식을 다 안다. 어, 네가 알고 있는 그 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능력의 무한하심, 어, 그 지식은 나도 갖고 있다라는 사실을 오 절부터 십사 절까지 쭉 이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죽은 자의 영들이 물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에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하나님의 엄청난 광대함을 표현하고 있죠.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여기서 라합은 구약의 라합이 아니라 고대 근동 신화에 나오는 바다 괴물의 이름이라고 우측 하단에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자, 이 어마어마한, 우리의 눈에 보기에도 어마어마한 이와 같은 하나님의 행사들이 사실은 단편일 뿐이지, 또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그냥 정말 속삭이는 소리 정도일 뿐이지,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도대체 누가 능히 헤아릴 수 있으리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지혜와 지식은 정말로 단편적인, 지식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에 누가 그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으리요 라고 어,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욥은 어저께 본문의 그 빌닷의 에, 그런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지식을 나열하는 가운데 결국에는 욥의 죄 때문임을 고발하고 있는 그 친구들의 친구의 말이 전혀 위로가 되지 않고 힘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어, 나도 그와 같은 지식을 알고 있고 너나 나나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에, 진짜 하나님의 그 능력에 비하면, 하나님의 지혜에 비하면 정말 그것은 정말 단편적인 것에 불과한 것임을 이야기를 하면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친구에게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사 절에 누구의 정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어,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위로할 때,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는, 환난 가운데 있는 누군가를 우리가 위로를 할 때 아주 중요한 원칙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누구를 향해서 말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게 누군지, 오늘 우리가 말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그 대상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그 대상의 기질이 어떠한 기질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또 전도를 하거나 또는 위로를 하거나 어떤 조언의 말을 해줄 때는 그냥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그냥 뭐 그냥 이렇게 쏟아붓는 게 아니라 어, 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정확하게, 내가 누구에게 말을 하고 있는지를 먼저 정확하게 이해하고 파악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어떤 말씀을 누군가에게 전할 때 하나님의 말씀, 지혜, 조언, 위로, 격려 또는 책망을 전할 때에는 우리가 그 말을 전하는 사람이 누군지를 알아야 할 뿐만 아니라 내가 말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정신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와 같은 명령을 주신, 그와 같은 말씀을 주신 그 정신이 무엇인지, 그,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음, 그 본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말씀이어도요, 어떤 사람에게 전하느냐에 따라 그 정신에 입각하여 그 말씀을 다르게 풀 수가 있습니다. 어, 바리새인, 예수님이 그 신약 시대 바리새인들을 그렇게 책망했던 이유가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만든 거지 하나님을 위해서 만든 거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러니까 병든 자를 고치니까 그, 그 위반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거룩한 안식일에 사람 고쳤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은 이제 그렇게 하면서 병든 자도 정죄하고 병든 자를 고치신 예수님도 고발을 하고 있고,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식일이 하나님을 위해서 만든 날이냐 사람을 위해서 만든 날이냐. 안식일의 주인은 나다.
안식일을 정한 사람은, 정한 분은 나다. 안식일이 어떻게 쓰여져야 되는지를 유일하게 설명할 수 있는 존재는 나, 나 외에는 없다. 내가 안식일의 정신이다. 자, 안식일의 정신이 나니까 내가 하는 게 안식일의 정신이다. 가난한 자, 아픈 자, 병든 자, 그 같은 자들을 돌보고 고치는 것, 이것이 안식일을 창조한 나의 목적이요, 나의 주관이다. 그래서 이 안식일에는 모든 죄로부터의 안식, 모든 질병으로부터의 안식, 모든 고통으로부터의 안식, 그것이 바로 이 안식일의 정신이고 그 안식을 위해서 내가 왔다. 그러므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도 누, 우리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그리고 어떤 정신을 가지고 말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완전히 바리새인이가 바리새인이 될 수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빌닷은 구약판의 바리새인입니다. 구약판의 바리새인. 욥의 친구들은 구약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이에요. 누구를 향해서 말하고 있는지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고, 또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의 정신이 없이, 그 하나님의 마음이 없이 그냥 그냥 그 말씀, 그 말씀 어떻게 보면 그 말씀의 어떤 표면적인 말씀만 가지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욥의 반응은 참 네가 잘도 도와주는구나, 참 너 지식 대단하다, 이렇게밖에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아, 여러분, 그 시련을 이, 이 제가 봤을 때 이 빌닷 욥의 친구들은요, 고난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이 시련을 겪어보지 않고 고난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 삶, 이 사람들의 이 고난, 사람들의 고통에 대해서 되게 피상적인, 그리고 스스로의 연약함에 대해서도 무지합니다. 그래서 그냥 조언이 막 나와요. <laughs> 조심스럽게 나오는 게 아니라 거칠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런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모르고 또 사람이 겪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피상적으로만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욥의, 이 욥의 친구들이 욥에 대해서 하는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아, 이렇게 무식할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너무 그 순진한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사람의 고통, 고난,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어, 제대로 된 깊이 있는 그 이해를 예, 갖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 누구를 향해서 말하고 있는지, 내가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잘 이해를, 사람을 모르는 거죠. 쉽게 말하면 잘 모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정신에 대해서도 잘 몰라요. 표면적으로 나온 것만 가지고 그냥 쉽게 말하면 떠드는 거죠. 깊이가 없이.
이제 이 욥의 친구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욥은, 욥의 친구들은 인간이 이 땅에서 겪는 시련, 고난, 인간의 본성, 어, 쉽게 말하면 사람을 잘 모르고 있다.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잘 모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잘 모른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이 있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넓은지도 제대로 모르고. 그러니까 사람을 모르니까 하나님을 잘 모르고요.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냥 프린트된 구절 가지고 그냥 어, 쏘아 붙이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아주 중요한 음, 말씀의 정신, 우리 위로의 정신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또 우리가 위로할 때, 조언을 줄 때, 또는 심지어 책망을 할 때 우리는 그 사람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 아니겠어요? 어, 그 사람을 이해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을 이해해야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이 우리의, 에, 우리가 겪은 시련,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겪은 시련, 또 우리의 죄 때문에 겪은 시련, 또 알 수 없는 이유 때문에 겪는 이런저런 역경들, 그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사람을 이해하는데 되게 큰 깊이를 가져다 주죠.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람이 사람으로 오신 그 폭, 그 낙폭, 창조주가 피조물로 내려오신 그 낙폭만큼을 하나님은 인간을 이해하실 수 있었고, 그만큼 그래서 사랑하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 탕자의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지는 하나님의 그 무조건적인 사랑의 폭이죠. 폭. 어. 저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욥에게 이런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그 성경에 보면요, 정말 여러 종류의 고난들이 나옵니다. 이 고난은 단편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요, 죄 때문에 겪는 고난도 있습니다. 분명히 요나 같은 경우, 요나 같은 경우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죠. 다윗도 죄 때문에 엄청난 고통들을 당하죠. 어, 분명히 죄 때문에 고난이 오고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겪는 고난이 다 자신의 죄 때문만인 것은 아니에요. 바울이 죄 때문에 고난을 받았나요? 아니요. 사명 때문에 고난 받았습니다. 순종 때문에. 그러니까 요나나 다윗은 불순종 때문에 고난을 당했지만 바울은 순종하다가 고난을 받았고 예레미야는 순종하다가 고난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명 때문에 고난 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명 때문에 고난받고 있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너 죄 회개해야 된다. 다 네가 잘못해서 그러는 거다. 그러면 아이고 참 잘도 도와준 잘도 도와주네요. <laughs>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마리아와 마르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어떻게 돼요? 어, 자기가 사랑하는 오라버니 가족을 잃어버리죠. 상실로 인한 고난이죠. 어, 이 상실로 인해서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가지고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상실이 온 거다. 이렇게 해버리면 정말 이거는 어, 정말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죠. 그러니까 욥의 경우는 어떤 고난이냐? 이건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이에요. 다른 케이스랑 다릅니다. 요나의 케이스도 다르고 바울의 케이스도 다르고 마리아의 케이스도 다르고 욥의 경우에는 정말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유. 이 이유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나오죠. 욥의 첫 번째 부분에, 욥기의 첫 번째 부분에 나오죠. 이유라고 하는 것은 사탄이 욥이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겠느냐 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에게 이제 참소를 하죠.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그래, 아무 이유 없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 내가 가르쳐 줄게, 증명해 줄게 하고는 고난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욥이 당한 이유는, 욥이 고난 당하는 건 아무 이유 없이 당하는 고난인데, 아무 이유 없이 고난을 당한 이유를 우리가 굳이 따진다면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욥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 아닌가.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이 욥기, 오늘 특별히 본문을 통해서 욥기를 통해서, 전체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물론 다양한 이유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지만 특별히 욥이 당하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사실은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 우리 어떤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되심 때문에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 되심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찬양과 경배와 사랑과 순종과 헌신과 희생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시련을 통해서, 역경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배워야 되고 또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너무 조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죠. 어, give and take식의 관계죠. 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보기를 원치 않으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욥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어, 적어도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욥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오늘도 우리 새벽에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시련이 있고 또 역경이 있지만 하나님 아무런 상관없이 나는 그냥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으로만 내가 기뻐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 한 분만으로 누릴 수 있는 그 평안이 무엇인지를 내가 이 역경 속에서 맛보게 도와주시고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내가 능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정말 아무것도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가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정신입니다. 정신. 그래서 오늘 이것을 가지고 우리 함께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정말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목적이요, 유일한 기쁨이요, 유일한 힘이요, 유일한 능력이 됨을 우리가 통과하고 있는 이런 시련의 시간들을 통해서 경험하고 누리고 맛볼 수 있는 새로운 영적인 차원의 성장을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